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고서를 계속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 이제 폭스바겐 디젤 게이트 이후에 디젤 엔진에 대한 의구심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 그 결과 어, 서유럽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 중심을 통해서 디젤에 대한 판매량, 디젤 차량의 판매량이 계속 급감하고, 급감이라기보다는 하여튼 비율이 감소하고 있고, 이유가 음, 씨오투 배출량 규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천삼십 년까지 씨오투 배출량을 삼십 퍼센트를 줄이라고 요구하고 있죠. 그리고 뭐 초과 일 그램당 구십오 유로의 벌금을 무기, 매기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자동차 협회에서는 그 비율이 삼십 퍼센트 너무 과하다, 이십 퍼센트 정도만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국도 비슷한데요. 중국도 음, 아, 중국 좀 다른 정책인 것 같아요. 중국은 여러 가지 친환경 차량에 대한 보조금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보조금이 순수 전기차에 대해서는 많이 줄어드는 상황이고요. 그, 음, 많이 줄어드는 상황이고, 그 대신 수소차에 대해서는 그 보조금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보고서 뒤에도 나올 텐데, 일단 먼저 보고서 순서대로 한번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고, 그리고 수소차에 대해서는 전기차에 비해서 많은 것들을 이제 혜택을 주려고 하고 있죠. 그러나 여전히 보급되지 않는 이유는 현재 지금 현황을 보시면 현재 백팔십삼 대밖에 보급이 안 돼 있거든요. 그 말이 즉슨 뭐냐면 뭐 충전소가 별로 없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실제로 수소차를 어, 탈, 그 쓰려고 했을 때 충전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기는 거죠. 뒤에도 자세히 나오긴 하는데 수소 충전소가 뭐 효율이 운영하지 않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이슈가 좀 있습니다. 예, 중국을 계속 다시 얘기해 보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비이브이나 에이치피에이치이브이에 뭐, 뭐 사 점 사만 위안, 삼 점 일오만 위안을 주고 있는데, 그게 이천십팔 년, 뭐 이천이십 년에는 지속적으로 감소시킬 것이고, 반면 수소 전기차에 대해서는 그 보조금을 지속적으로 유지시킨다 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유럽도 비슷하게 뭐 보조금 정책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책들을 펴고 있고요. 우리나라 인센티브를 잠깐 비교해 보면 수소 전기차에 대해서는 최대 이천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죠. 그리고 뭐 다른 것들은 대부분 다 비슷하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도 수소차로 많이 안 갈 수도 있겠죠. 뭐 수소차를 씀으로 인해서 혜택이 굉장히 확실하다 그러면 가겠지만, 사람들은 뭐 굳이 충전소도 부족한데 굳이 갈 생각을 못 느끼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각 오이엠들은 저 그 전기차 라인업, 그 다음 전기화에 대해서 어, 라인업을 지속적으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 보면 친환경 라인업이 지금은 이브이 쪽, 그 다음에 뭐 피에이치브이라든가 하이브리드 이브이라든가 이런 것들 되어 있고요. 근데 수소 전기차에 대해서는 한 대밖에 지금 없는데 비중도 그렇게 많이 현재는 계획이 별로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럼 궁극적으로 미래의 자동차는 누가 주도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수소 전기차가 궁극적으로 미래의 차이지 않겠느냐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뭐 공급 인프라의 문제점은 있지만은 뭐 배출의 청정도라든가 저탄소라든가 주행거리라든가 충전 시간이라든가 이런 관점에서 다른 것에 비해서 월등하기 때문에 보시면 어 플러스 fuel cell 이브이 그 vehicle 같은 경우에 이게 보면 이쪽으로 갈수록 더 좋은 거거든요. good이니까 다 모든 것이 거의 good이죠. 뭐 충전 비용, 이 비용, 수소의 전기차에 대한 수소에 대한 연료에 대한 비용들이 좀 약간 뭐 배드로 가 있긴 한데 이것들은 점점 더 좋아지거나 아니면 보조금을 태워서 하려고 하고 있죠. 수소차 전기차의 장점은 전기차에 비해서 이제 배터리를 이렇게 과다로 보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귀금속인 백금제에 대한 가격이, 스택에 대한 가격이 현재는 높지만 그 더 줄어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단점이 이제 충전과 인프라인데요. 연료 비용인데 여기 보면 지금 이제 국내에서 운행되는 대표적인 수소 충전소인데 주말에 거의 많이 운행을 안 하죠. 참 이게 또 문제이고요. 그 다음 충전 비용도 지금 현재는 뭐 무상은 두 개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어느 정도 비용이 들고 있는 상황인 거죠. 여기서 보면 에너지당 그 이제 비를 보는데 가솔린은 당연히 높고요. 디젤도 여전히 높고, 그 다음에 뭐 순수이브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용이 있는데 뭐 현재 수소차의 그 어떤 상한선 하한선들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킬로그램당 육천 원에서 한 팔천 원 정도 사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기존에 있는 이브이와 어떻게 매핑을 시킬 것인가. 지금 현재는 전기에 대해서 뭐 굉장히 좋은 요금제를 준다거나 아니면 무선으로 충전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이브이가 굉장히 좋은 상태이긴 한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죠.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는 그 뒤에는 개념, 발전 과정, 뭐 수소 에너지에 대한 장점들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효율이 높다, 뭐 이런 내용들, 뒤에 종목 추천들, 구동 원리, 뒤에 종목 추천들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이브이가 지금 현재는 음, 디젤에 대한 규제가 계속해서 강력화되고 있고, 내연기관차에 대해, 가솔린 포함해서 내연기관차에 대한 규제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고, 사람들의 관심은 이브이에 대해 집중되어 있는데, 결국 이브이도 한계에 부딪히게 될 것이고, 그 이브이를 대체하는 수단으로 fuel cell, fuel cell vehicle, 수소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증대되고 있다는 상태입니다. 한번 아래 종목들을 한번 관심 있어 보, 관심 있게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관심 있게 좀 보고 있고요. 기회가 된다면 음, 아마 조만간 투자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이것으로써 이 보고 내용을 마치고요. 자세한 내용, 그 보고서 내용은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그 링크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